안녕하세요. 시류의 편승하기 김시류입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은 한편으로는 세계 경제의 악마로 불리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세계 삼 대 투자자 중 한 명으로 존경받는 조지 소로스입니다. 그는 한 국가의 경제를 흔들 만큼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동시에 거액을 기부하며 인류를 돕는 데 앞장서는 인물이기도 하죠. 오늘은 이 복잡다단한 인물의 삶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One of your money manager told us uh, uh, that, uh, you know, uh, George really does think he's a god.
<laughs> I mean, if you think that you're God and you go into financial markets, you are bound to come out broke. So the fact that I'm not broke shows that I don't believe that I'm God.
조지 소로스는 천구백삼십 년 팔월 십이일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족은 유대인이었지만 아버지는 반유대주의가 극심했던 당시 상황에서 가족의 안전을 위해 개명을 하고 가짜 신분을 준비하며 살아남았습니다. 나치 점령 당시 그는 위기를 겪으며 극한 상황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러한 어린 시절 경험은 훗날 그의 독특한 사고방식과 결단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쟁 이후 소로스는 영국으로 이주해 런던 정치경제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철학자 칼 포퍼의 지도를 받으며 철학을 전공했는데요. 포퍼의 열린 사회와 그 적들이라는 저서는 소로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고 그가 이후 자신의 재산을 인류를 위해 사용하는 철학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엘에스이 졸업 후 소로스는 금융시장에서 더 큰 기회를 찾기 위해 뉴욕으로 이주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뉴욕에 도착한 그는 에프엠 메이어라는 작은 증권 회사에 입사하며 금융 커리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뉴욕에서 일하는 동안 소로스는 자신만의 투자 철학을 점차 개발했습니다. 그는 칼 포퍼의 재귀성 이론을 금융시장에 적용했습니다. 이 이론은 시장 참여자들의 인식과 행동이 현실을 왜곡하고 그 왜곡이 다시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는 개념입니다. 이 독특한 접근법은 기존의 경제학이 주장하는 시장의 효율성에 반대되는 개념이었습니다. 소로스는 그 비효율성에 집중하며 차별화된 전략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삼 년 조지 소로스는 퀀텀펀드를 설립했습니다. 이때 현재 삼 대 투자자 중 다른 한 명으로 알려진 짐 로저스와 함께했습니다. 이들의 퀀텀펀드는 설립 후 십 년간 약 사천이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이후 드러켄밀러와 스콧 베센트 등 여러 유망한 동료들과 함께 펀드를 운영하며 성공적인 투자 경력을 이어갔습니다. 조지 소로스를 영란은행을 무너뜨린 사나이로 만든 사건은 천구백구십이 년 영국 파운드화에 대한 공매도였습니다. 당시 영국은 유럽 환율조정제도 이알엠에 가입해 파운드화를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려 했지만 소로스는 이 정책이 지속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약 백억 달러에 달하는 공매도를 실행했고 그의 투자에 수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합류하며 결국 영란은행은 환율 방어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은 이알엠 제도를 폐지했고 소로스는 영란은행을 상대로 베팅에 성공해 하루 만에 십억 달러를 벌며 금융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조지 소로스는 누군가에게는 탐욕스러운 투기꾼으로 또 누군가에게는 자선가로 기억됩니다. 그의 환투기로 고통받은 사람들은 그를 비판할 것이고 그의 재단으로부터 도움을 받은 사람들은 그를 칭찬할 것입니다. 다만 저는 우리가 그의 행동에 대한 도덕적 판단과 그의 투자 전략과 철학에 대한 판단을 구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철학에 대해 더 자세히 공부하면 우리도 시장을 바라보는 데 있어 더 나은 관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지 소로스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이해함으로써 이후 그의 철학과 투자 방식에 대해 알아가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류에 편승하기 김시류였습니다. 감사합니다.